추자현 우효광 부부의 불륜설이 중국을 넘어 국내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최근 배우 추자현과 우효광의 불륜설이 제기됐다. 부부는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투, 너는 내 운명 등에 출연해 달달한 모습을 뽐내며 연예계 대표 인고 부부였기에 대중들의 충격은 더욱 컸다. 십오일 중국 매체 소후연예는 우효광이 차 안에서 다른 여성을 무릎 위에 앉히고 있는 영상을 공개했다. 여성은 우효광의 무릎 위에서 핸드폰을 보고 미소를 짓고 있다. 해당 영상 공개 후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추자현 우효광 부부의 불륜 의혹이 제기됐다. 이에 대해 두 사람의 소속사 비에이치 엔터테인먼트 측은 지난 오월 지인들과 모임 후 귀가 과정에 있었던 해프닝이라면서 영상에 등장하는 분들은 가족끼리도 왕래하는 감독님과 친한 동네 지인분들이라면서 아무리 친한 지인이어도 오해를 살만한 행동에 대해서는 주의를 기울이도록 하겠다고 당부했다. 연예 콘텐츠를 주로 다루는 유튜브 채널 연예기통령 이진호의 이진호는 우효광의 불륜설을 언급했다. 이진호는 우효광이 추문에 휘말린 것은 처음이 아니다. 이천십육년 시월 우효광은 술에 취한 한 여성과 친밀하게 손을 잡고 걸어가는 모습이 파파라치 사진에 찍혔다고 했다. 이진호는 당시 우효광은 십이 년지기 친구이자 대학 동창, 가족 이상의 존재라고 해명했다. 현지에서는 큰 이슈가 됐지만 추자현은 이런 상황을 이해하고 넘기며 해프닝으로 마무리됐다고 말했다. 또 지난해에도 우효광 추자현 부부의 불화설이 제기됐다. 이진호는 이천이십 년 이월 한 중국 누리꾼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우효광의 사생활을 폭로했다. 찌라시 형태로 돌았던 내용은 이렇다고 설명했다. 그는 Y는 엑스엑스의 유혹으로 인기를 얻은 한국 연예인의 중국 남편이다. 두 사람은 한국의 한 예능에 출연하며 큰 인기를 얻었다. 그런 남편 Y의 고정 피와이 파트너가 발견됐다. 남편은 일이 없으면 귀국해 홀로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실제로는 베이징으로 가서 왕홍인 한 여성과 만남을 이어갔다고 했다. 이어 두 사람은 한국에서 알게 된 사이였다. 이 남편은 그녀에게 큰 손으로 통했다. Y는 카드까지 쥐어준 상황이다. 이번에 Y와 이 여성이 함께 술집에서 술을 마신 장면이 현지 파파라치 팀에 포착됐다. Y는 큰 돈을 써서 이를 막았다고 설명했다. 찌라시에서 나온 Y는 우효광이며 피와이는 현재 파트너라는 의미다. 이진호는 당시에는 그야말로 찌라시로 치부됐다. 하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재조명을 받고 있는 거더라고 했다. 한편 추자현과 우효광은 이천십칠 년 결혼했으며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에 출연해 많은 사랑을 받았다.
부부는 이천십팔 년 유월 득남했다. 우블리, 중국에 한 명밖에 없는 남자. 배우 우효광이 때 아닌 불륜 의혹에 휩싸이며 한중 인고 커플에 대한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소속사 측에서의 해프닝이라는 해명에도 불구하고 추가 의혹이 제기되면서 한중 누리꾼들의 입방아에 오르고 있는 상황이다. 사건의 전말은 중국의 한 파파라치에 의해 찍힌 우효광과 한 여성의 모습이 담긴 영상이다. 해당 영상에서 우효광이 한 여성을 차량에 태운 뒤 무릎에 앉히는 모습과 더불어 우효광이 제지하지 않은 모습들이 질타를 받고 있다. 논란이 일자 우효광은 소속사를 통해 가족끼리도 왕래하는 친한 동네 지인이라며 앞으로는 행동에 좀 더 신중하겠다고 즉각 해명했다. 하지만 십육 일에는 유튜브 채널 연예 대통령 이진호의 이진호 씨가 중국 현지 매체 소후 연예의 보도를 언급하면서 우효광이 이천십육 년 시월 파파라치 사진에 찍힌 정황과 중국으로 자주 출국한 상황들과 당시 불화설을 전하면서 우효광을 둘러싼 과거들을 되짚었다. 우효광 의혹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사랑꾼 이미지로 큰 인기를 모으고 있던 상황이기 때문이다. 실제로 웨이보를 비롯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우효광의 불륜 의혹 영상에 대해 비판의 글들이 쏟아지고 있다. 더욱이 중국인들이 우효광을 향한 강도 높은 비판을 하고 있다는 데 주목된다. 일부에서는 중국 현지에서 두 사람의 인지도 차이 때문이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다. 추자현은 중국에서 왕성한 활동을 하며 큰 인기를 모았다. 우효광과의 결혼 소식에 한국과 중국의 팬들이 큰 관심을 가진 이유도 이 때문이다. 양국 예능 프로그램 등을 통해 대표 인고 커플로 부러움을 샀던 이들이기에 더욱 비난은 가열되고 있는 분위기다. 추자현은 최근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출장 십오야 비에이치 엔터테인먼트 편에 출연해 단골 질문으로 어떻게 하면 형부 같은 남자를 만날 수 있어? 이런 질문을 받는다고 말해 부러움을 샀다. 이 자리에서 한지민과 한효주 역시 중국의 한 명이래요 라고 말하면서 자주 목격한 우효광 추자현 부부에 대한 부러움을 드러낸 바 있다. 팬들을 비롯한 주변 지인들까지 부러워하던 우효광 추자현 부부를 둘러싸고 오해의 소지가 있지만 사실과 다름을 해명한 가운데서도 추가 의혹 제기 등은 그저 씁쓸함을 남기고 있다. 이에 우효광이 불륜을 저지르는 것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지자 우효광의 소속사 비에이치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입장을 통해 영상에 등장하는 분들은 가족끼리도 왕래하는 감독님과 친한 동네 지인분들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소속사 측은 아무리 친한 지인이어도 오해를 살만한 행동을 한 것에 대해서는 주의를 기울이도록 하겠다며 많은 분께서 우효광, 추자현 부부를 아껴주시는 만큼 해프닝이 확산된 것에 대해 당사자들 역시 앞으로의 행동에 더욱 신중을 기할 것을 약속드리겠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소속사 측의 해명에도 중국 누리꾼들은 그런 해명을 누가 믿느냐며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우효광의 웨이보 계정에는 어떻게 이웃을 무릎에 앉히냐, 동네 벤치도 아니고 이웃을 왜 앉힌 거냐, 허벅지가 공중변기도 아니고 유부남이 이성 친구를 무릎에 앉게 하는 건 정상이 아니다 등의 비난하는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이와 함께 추자현을 위로하는 여론도 형성됐습니다. 자신을 결혼 이 년 차라 밝힌 한 중국 누리꾼은 동상이몽에 나온 추자현, 우효광 부부를 보고 결혼 생활을 꿈꿨는데 이런 해프닝이 벌어지다니 너무 화가 난다며 동상이몽 속 우효광의 모습들은 다 거짓이었나, 자현 언니 힘내라라고 응원했습니다. 중국 누리꾼들이 우효광의 불륜설에 더욱 공분하는 이유는 두 사람의 인지도 차이 때문으로 보입니다. 추자현이 중국에서 이천 년대 초반부터 스무 편가량의 드라마를 찍으며 주연 배우로 인기를 얻었기에 우효광은 추자현의 후광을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추자현과 우효광은 이천십이 년 중국 드라마 말할 여우적 행복시광에 함께 출연하며 인연을 맺었습니다. 이후 이천십오 년 열애를 공식 인정했고 이천십칠 년 부부가 됐으며 이천십팔 년 아들을 얻었습니다. 특히 우효광은 에스비에스 동상이몽에 출연해 결혼 좋아, 좋아, 너 죽고 나 죽고 사랑해 등의 발언으로 사랑꾼 면모를 드러내면서 우블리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